본 방송은 아이블로그닷컴을 통해서 송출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플랫폼 아이블로그 iblog.com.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교회 김종현 목사의 내가 목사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주제는 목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건 길 이야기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학문적인 이야기도 아닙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목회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에게 강요하고 누가 맞다 틀리다의 이야기가 아니라 제 목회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함이기 때문에 동의하실 수도 있고 동의하지 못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우리 교회에는 이렇게 적용하고 있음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은 것입니다. 행복한 교회에서 제가 목회라고 생각하는 건 공동체 안에서의 같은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을 느끼고 내가 내 삶을 그 사람이 느끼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말씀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는 목회자가 말씀으로 잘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겠죠. 물론 저는 그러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누가 뭐라고 하든 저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첫째, 저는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복음은 아주 복잡한 것이 아니죠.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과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왜 보내려고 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바로 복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복음 가운데 살아가고 복음을 믿고 그 복음 때문에 지금 우리가 교회에 나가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목사가 관심을 가지고 성도, 즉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교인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성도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저는 이 말을 좀 구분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그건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고, 교회에 나오는 우리 성도에게 어떻게 무엇을 말해야 될 것인가, 성도를 향해 우리가 어떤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잠깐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사의 가장 큰 소명이죠. 아니, 사명이죠. 목사가 해야 될 것의 아주 근간, 바닥은요, 복음 전하는 일입니다. 예수가 이 땅에 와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것을 믿으면 당신의 삶이 천국이 된다. 당신이 천국을 갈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험난한 세상에서 당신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심플하고 너무 좋은 일이 예수 믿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말하는 것이 목사의 전부죠. 그 가운데 우리가 아주 심각하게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 인간에게 누구를 보냈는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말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그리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고 죽게 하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제자, 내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당신의 자녀를 죽일 수 있겠습니까? 글쎄요, 저는 제가 언제 설교에도 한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내 자녀만큼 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셨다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아들을 죽일 만큼, 자기 아들을 죽일 만큼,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게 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행복하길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길 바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신 전부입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우리 목회자라고 표현하긴 그렇고, 제가 그동안 지나왔던, 겪어왔던 목사님들, 그리고 제가 다녔던 교회들, 거의 100%죠. 한 교회도 그것을 벗어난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경험했던 교회들은 전부 다 많은 교인들을 하나님께 충성하라고 합니다. 많은 교인들을 하나님께 관심 가지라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을 배신하면 안 되죠. 하나님을 버리면 안 되죠. 그런데 많은 목사님들은 그 하나님께 우리 모든 걸 바치라고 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에 관심이 없는 것 없다. 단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주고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유일한 신으로 섬겨주고 우리가 할 건 그것밖에 없다. 그리고 하나님 믿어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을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교사를 하고. 여러분, 우리가 가진 아주 크나큰 착각 가운데에 피조물이 전능자를 위해서 무언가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틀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주면 돼요. 그게 아버지 하나님이 자녀인 우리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요? 우리가 봉사를 많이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요? 글쎄요. 어쩌면 하나님의 관심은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하는가가 아니라 내가 내 자신에게 무엇을 하는가, 그리고 내 가족에게, 내가 사람에게 무엇을 하는가에 더 관심이 집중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착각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건지 모르고요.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 버렸는데 자꾸 우리 목사님들은, 아니 저 또한 그랬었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에게 우리 보고 뭘, 교인들, 성도들에게 하나님에게 뭘 하라고 자꾸 요구를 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우리가 뭘 하기에는 우리가 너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해라, 더 해라, 더 해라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근데 궁극은 그게 무엇입니까? 궁극은 그것이 교회 건물을 위해서 뭘 하라, 목사를 위해서 무엇을 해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제발 그러지 맙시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도 맙시다. 내 삶에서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가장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예를 한번 어쩌면 여러분들도 겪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 주변에서 간간히 보는 일입니다. 어느 부부가 있어요. 집사님 부부예요. 주일날 새벽에 나갑니다. 주일날 첫 예배가 새벽 기도가 있는 교회도 있고 아침 7시에 첫 예배를 드리는 교회도 있어서 아침 첫 예배를 나가고요. 그것이 1부 예배일 수도 있으니까 그 예배를 나가서 또 2부 예배를 준비합니다. 또 2부 예배, 11시 예배가 보통 2부 예배죠. 2부 예배를 준비하기 전에 주일학교 봉사를 합니다. 각자 부장으로 또 교사로 또 아니면 사회하는 사람으로 또 설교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봉사를 하고 끝나자마자 또 본예배 성가대를 하죠. 성가대 연습을 하고 성가대를 하고 여전도회 남전도회 뭐 이런 일들도 모이게 되고 또 거기에 일을 하고 그리고 식사 당번을 하고 식사가 끝나고 나서는 또 성가대 연습을 하고 또 오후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교회 청소를 하고 그리고 마무리하고 집에 가는데 저녁 예배까지 드리면 보통 7시, 8시. 하루 아침에 와서 저녁에 보통 12시간을 넘게 교회에서 하루 종일 풀타임으로 봉사하고 그리고 저녁에 자녀들 졸린 차 속에서 자고 있는 자녀들을 데리고 집으로 가는 길이 20분. 차 타고 가는 길에 서로 간에 잠깐만 건드리면 그 가운데에서 폭발을 하죠. 당신은 그게 문제야. 당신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라고 짜증 섞인 말투로 집에 돌아갑니다. 어쩌면 이것이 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집사님들, 소위 말하는 집사님들, 그리고 교회에 좀 나간다고 하는 권사님들, 이런 분들의 어떤 일상의 삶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하나님은요, 그런 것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미국의 어떤 보고서에 보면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관리할 수 있는 인원, 이것들을 연구해 봤더니 약 150명 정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목회자 한 사람이 관리할 수 있는 교인 수, 이렇게 비하면 저는 적용시키고 싶은데 한 100명에서 150명 수준이면 아주 좋은 숫자, 아주 괜찮은 숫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우리나라 교회는 그 정도도 안 되는 교회도 많지만 뭐 시골 교회 같은 경우 그런 교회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러나 좀 난다 하는 교회들은 그거를 넘어서는 뭐 몇만 명, 몇천 명, 몇만 명, 10만이 넘는 교회도 있죠. 이런 교회에서 관리가 되겠습니까? 조직화되어 가는 거죠. 그럼 무슨 조직입니까? 교인들을 관리하기 위한 조직. 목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관심 가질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관심 가져야 된다니까요. 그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 사람이 얼마나 신앙 가운데서 잘 살고 있는지, 얼마나 그 부부관계가, 얼마나 그 자녀관계가 건강한지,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맨날 목사들이 신에게만 관심을 가지니까 교인들이 어떻게 사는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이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성가대 안에 부인이 둘인 교회가 생기고, 교회 안에서 불륜이 일어나고, 이게 교회의 현실이에요, 현실. 사람에게 관심 가져야 됩니다. 안 되면 여러분 상담 심리도 좀 배우십시오. 그래서 성도들의 마음과 심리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배우자는 거예요. 저는 물론 부부 성상담사 자격증도 있고요. 심리상담사 자격증도 있고 성폭력 상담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교류 분석 중에 이제 이고그램이죠. 이고그램을 분석할 수 있는 자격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사람을 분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속을 이해할 수 있는 눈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부가 이혼하려고 하는데, 교회 안에 부부가 이혼하려고 하는데, 자, 우리 100일 동안 새벽 기도해 봅시다 라고 하는 목사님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기도하면 해결될 겁니다. 웬걸 해결되기는요. 제가 본 부부는 40일 작정기도 끝나고 이혼했어요. 목사들이 사람을 그렇게 몰라요. 그렇다고 여러분 혹시 이 방송을 듣는 목사님들이 계시다면 절대 교회 안에 상담소 차리지 마십시오. 그 교인 100% 떠납니다. 상담소를 차려서 상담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목사가 그 정도 기본 소양을 가지고 있고 사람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들 스스로, 목사들 스스로 부부관계를 잘 하십시오. 부부관계가 잘 돼야 자녀들이 또 잘 되고요. 아니, 자녀들은 부부를 보고 배운다니까요. 부부가 스킨십 안 하는 부부가 있는데 그 안에서 자랐던 아이들이 어떻게 자라가지고 스킨십을 잘하는 부부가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그 스킨십이 되겠냐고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관심 가졌듯이 하나님의 종인, 아니 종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목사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종은 뭘 해야 돼요? 하나님의 종은 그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이라면서요. 그러면 그 양을 어떻게 해야 돼요? 잘 알고 잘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양 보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합니까? 왜 양 보고 하나님한테 신경 쓰라고 해요? 그러지 말자니까요. 목자는 사람에게 신경 쓰고 그 목자는, 글쎄 목자는 양에게만 신경 쓰면 돼요. 양들로 하여금 잘 살게 하면 된다니까요. 풀 뜯어먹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이것이 예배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이야기는 다음에 제가 하도록 하고요. 목사들의 관심의 대상, 이것은 분명 사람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하루 8시간 무릎 꿇고 기도한다고 하는데요. 글쎄 저는 하루 8시간 무릎 꿇고 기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목사님의 공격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글쎄 전 사실이니까. 그러나 저는 늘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제가 믿고 그 속에 하나님께 감사해요. 저는 그것을 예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루 24시간. 글쎄 제가 자면서 생각하는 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늘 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또 역사하시는구나. 내 삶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루하루 숨쉬는 것까지도 저는 감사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 은혜를 깨닫도록 사람들에게, 우리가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가르쳐주는 게 목사의 모습이지, 목사들이 <laughs> 성도를 닥달해가지고 하나님께 뭘 해라라고 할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건 알아서 나중에 스스로 되면 젖도 짜주고 털도 깎아주는 게 양이잖아요. 때 되면 다 해요. 가르치지 않아도. 그게 양이고, 우리는 그 사람들의 어떻게 살아가는지 사람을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양육해야 되는지 공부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사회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무조건 그 사람들을 하나님에게만 모든 것을 향하도록, 아니요. 사람으로서 잘 살도록. 그것이 예배이기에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너무 사람에게 관심이 없어요. 신앙에만 관심이 있지. 그거는 신앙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은 어쩌면 목사의 명예와도 관계가 되는 겁니다. 목사가 명예를 버리는 순간, 목사가 욕심을 버리는 순간 사람에게 관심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개혁의 대상, 우리가 어찌 보면 타도의 대상, 요즘 인터넷 그 기독교 기사 밑에 달리는 댓글 중에 많이 보이는 개독교에 굉장히 불쾌하지만 현실이니까 개독교 목사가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라 할 것이 아니라 목사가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면, 목사가 그 사람의 삶에 관심을 가지면, 목사가 그 사람의 가족에 관심을 가지면, 목사가 그 사람의 피부에 관심을 가져주면 그게 건강하고 아름다운 목회가 되지 않겠는가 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목사가 대우받으려고 하니까 자꾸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종이니 뭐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글쎄, 저는요, <laughs> 하나님의 종인 목사님들이 어떻게 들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딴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우리도 한 사람이잖아요. 우린 그저 그 자리에 서 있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일 뿐이지 우리가 뭐가 됩니까? 글쎄, 여러분들은 뭐 됩니까? 목사님들 <laughs> 제가 묻고 싶어요. 제가 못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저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공동체 중에 역할을 분담하는 직분자로서의 한 사람, 목사. 사람에게 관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아픈지, 그 사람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얼마나 슬픔이 있는지 그렇게 다가갑시다. 그게 우리 교회에서 제가 실천하려고 하고 관심 가지고 있는 전부예요. 우리 교회가 얼마 전까지 강남역 근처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지금은 용산 신용산역 근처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저는 딱 하나입니다. 제가 지역교회를 하기에 지역에 뿌리박고 사람들과 호흡하기에는 제가 너무 기반이 없어요. 보여지는 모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상처받은 이들과 함께하고 싶다. 상처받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오고, 물론 우리 교회는 간판이 없지만 <laughs> 간판이 없어서 찾기 어렵지만 상처받은 영혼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그 영혼들로 하여금 치유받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와 어울리면 좋겠다. 세상 사람들 상처받았는데 안 받은 것처럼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그 아픔을 내 주변에 가장 연약한 사람에게 터뜨리고 있거든요. 그것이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내 부하 직원이 될 수도 있고 치유하자고요. 그게 교회에서 일어날 일이잖아요. 예수가 귀신을 쫓아냈듯이, 예수가 죄를 용서해 줬듯이, 예수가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었듯이 우리가 그렇게 되었을 때 교회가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는 교회. 하나님만 찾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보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해요. 글쎄요. 전 아직 하나님한테 직통계시를 받지 못해서 하나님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성경에서 발견하고 제가 깨달은 것을 제 목회에 적용하고 있는 것이니까 혹시 이 방송을 듣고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조금이라도 감동이 오시면 한번 해보십시오. 손도 잡아주시고 그리고 안아도 봐주시고 그 사람의 가슴 한번 느껴보십시오. 괜찮습니다. 나중에 제가 포옹하는 법도 가르쳐드리겠지만 그냥 앉지 마시고 잠깐 팁을 드리면 절대로 등을 두드리지 마십시오. 꼭 안아주시고 가슴과 가슴에서 느껴지는 심장 소리를 한번 느낄 만큼 고요하게 한번 안아봐 주십시오. 근데 교회에서 이거 해보잖아요. 그러면요, 남자는 남자끼리 안고요, 여자는 여자끼리 안고 그러거든요. 그 되게 재미없습니다. 어때요? 그냥 사람이에요. 그냥 사람. 물론 어색하겠지만 목사님이 맨 처음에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다 알 수 있어요. 사람을 사랑하는 목사가 되십시오. 사람을 안아주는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오늘이네요. 12시가 지금 넘어서 방송을 녹음하고 있으니까. 오늘 주일인데요. 저는 오늘 가서 우리 교회 교인을 한번 꼭 한번 안아줄랍니다. 목사로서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오늘 여러분들 한번 안아주는 그러한 목사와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이라면 내가 사랑하는 목사님 한번 안아주십시오. 따뜻함이 다를 겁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교회 김종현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